찍는 거야?
네. 이거.
오, nice shot.
오. 와우. 기본 아닙니까, 기본?
알겠어.
알겠어. <laughs> Nice out. 오. 250야드 two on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two on 하려고?
네, 해야죠. 파5 원래 two on 하는 데 아닙니까?
네. 안타깝네요.
아씨.
오, 들어가겠는데요? 공 좀 닦아도 되나요?
안 됩니다.
네.
오, 핀발.
오, 감사합니다.
Nice par. 빠른데요?
보통인데 보통?
Nice 오케이.
Nice par.
이번에 새로 산 에픽 플래시 5번 우드
새로 샀는데 왜 낡았어요?
중고로 샀거든요.
역시 연습이 필요할 때 삽니다.
어디 갔어요?
아우, 짧았네요.
아까 왜 이거.
보기입니다.
와!
야.
야, 이거 뭐 좋았어, 그래. 상남자들이 한다는 티 꽂지도 않고 파3 치기. 아, 잘 맞았다.
야,
Nice.
너무 셌어요.
아, good shot이다. Good putt이야.
마크 안 맞았으면 됐을 텐데.
마크 맞았어요?
약간.
오케이. 자, 션 보기 펫.
라인 있나요?
라이 조금 있어요.
어디로요?
저쪽으로.
어디?
저쪽이요. 아, nice 파.
보기.
한번 대결을 펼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비슷비슷한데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Good shot! 벙커 넘길 것인가?
이야, 이거 기본 300, 한 300은 충분히 넘겠다, 야.
오, 나왔습니다. 터졌어요, 터졌어.
와.
Good shot.
드라이버 300 보낸 줄 알았는데 290 왔습니다.
아, 붙었다.
오, 진짜 왼쪽이네요.
좀 짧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거리 딱 좋아.
오케이, 일단 마크.
퍼트 하나 거리잖아.
오케이, 깔끔했어요.
힘이 없다, 야.
아깝습니다. 오케이. 저는 쿨하게 오케이 줍니다.
야, 오케이.
자, 5번 홀 파3고요. 물을 넘어서 저기 섬 위에까지 올라가야지만 되는 좀 어려운 곳입니다. 188야드. 아이고, 물.
아, 좋아. 돌았다.
Good shot.
들어갔어.
왜 이렇게 잘 쳐?
들어갔어. 완벽하다.
오.
이야, 카메라 체질이네.
버디 찬스. 자, 3구째.
예?
3구째.
3구째 인정.
그치?
오케이, nice.
그치? 어때?
많아, 많아, 많아.
오, 있네, 사이가.
신중에 신중을 거듭하는.
에이.
보여줬는데도 nice 파.
야, 앞에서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렇게 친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호, nice.
잘 친다.
Good shot.
자, 아, 오늘
아, 이쁘다, 이뻐. Good shot.
샤.
우와, 이거 뭐야?
샤.
거리 내기 한번.
내기 한번 콜.
야,
아, 러프에 걸려가지고 거리 손실 봤네. 아, 차가 있네.
넌 핑계를 <laughs> 대고 있어.
<laughs> 나 그거 한번 써먹으려고 그랬는데. 돌았어요.
아, 여기 언덕 때문에 운 좋게 여기까지 굴러 내려왔죠.
좋게.
오, 핀으로 바로 갑니다.
아야, 쳤다.
짧아. 오케이, 짧았죠?
이렇게 짧어? Nice. 짧았습니다.
아, 너무 오른쪽 피해가는군요.
오.
자, second shot. 둘 다 벙커에 들어왔는데 거리 좀 더 나갔다가 우기고 있습니다. 오! Good shot.
아, 오늘 드라이브 잘 맞는다.
잘 맞는다. 아이고,
아,
58도 엣지로. 아, 좋아요. 와.
잘 쳤다.
오, 잘 쳤어.
잘 쳤어.
Nice.
잘 쳤어, 잘 쳤어.
Nice 판데. 자, 1단 마크.
그렇지.
오, 저기 새네. 와.
아.
세 번째 샷.
나왔다고요?
와, nice on.
저기서 살았었어.
살아 있었다고 여기서? 아, 물수제비로 해서 여기로 나왔다고 이렇게?
방금은 완전 빠졌다가 나왔어. 물수제비가 아니라 퐁당 빠졌다가 이렇게 나왔어.
아, 어떻게 뭐 돌 맞았나?
몰라?
여기서는
쇠폭이네, 쇠폭.
저기서 오리가 보여줬어. 자, 파자 파.
자, 션 공 붙였고.
아, 들어간다. 들어.
오!
완전
와. 아니, 물에서 다시 올라와.
야, 근데 이번에 진짜
두 번이나 살고 나서 파퍼까지.
결국 그 운빨을 갖다 실력으로 잡아주네. 어?
와.
Nice 파.
오케이.
파? Nice 파.
자,
오.
저렇게 이런 광경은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광경이에요.
<laughs>
남의 티샷이 나의 티샷보다 저렇게 멀리 가 있다는 게.
편집 꼭 넣어주시고요, 이 멘트. 오, 진짜 잘 맞았네.
뒷땅. 오늘 운이 오늘 계속 셋보기 장난 아닌데요?
오, 조금 셌습니다.
이거는 일단 마크 하셔야 돼요. 못 넣을 수도 있을 텐데. 아, 역시. 와.
아,
이거 끝까지.
끝까지? 다시 한번 라이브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 <laughs> 나이스. 짧어.
아이고, 이것도.
일단 빼내는데. 그래서 더 위로 굴리겠습니다.
오케이.
어우, 나왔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Looking good! 양파 되겠습니다. 유종의미 한번 하시죠. 끝까지. <laughs> 오,
이야.
이야, 벙커 사이로.
샷. 아, 밀려서 오른쪽으로 왔고요. 세 번째 샷. 낮게 짤. 와, 저게 또 올라가네. 오늘 뭐.
나이스.
야, 오늘 첫 버디.
오, 나이스 버디.
처음에 차.
첫 버디.
버디 리액션이 좀 늘 버디를 하는 사람처럼 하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처럼 안 들어갈까봐 <laughs> 조마조마했어. 흥분하지 않기로 했어.
좋다.
아, 이게 끝에 lie가 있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약해 약해 약해.
약한가요?
아, nice par.
역시 짧습니다. 오케이.
공 보이시나요? 깨진 거? 이게 저기 코스코에서 전액 환불해줬던 공인데 바로 물에 던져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순간 보면 벌써 14번이야 이런 느낌 받으면은 그날 골프가 괜찮다는 얘기예요.
드라이버 잘 맞을 때 방심하지 않기. 방심하면 뒷땅입니다.
오케이.
좋다. 어디 갔어?
아, Nice par.
파. 오케이. <laughs> 오케이로 마무리.
15번 홀 파4. 이 홀도 좀 challenging 하죠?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짧게 가도 되고, 아니면 정말 가로질러서 물을 넘겨서 가는 방법이 있고 한데,
Nice. 야, 제대로 돌았다, 야. Nice! Nice! 아, good shot.
아, 오른쪽 안 돌아오네. 그래도 on.
확실히 공을 바꿔서 저보다 멀리 나간 건가요?
이게 원래 거리인데 아까는 공이 안 좋아서.
오, looking good. 버디 찬스.
에이, 짧잖아. 어딘데. 아, 짧진 않다. 하나 들어갔다.
Nice, nice par, nice par. Nice birdie, nice birdie. 정말 잘했습니다. 네.
아, 역시 nice par.
Nice 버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버디. 여기 진짜 어려운 홀이에요, 여기.
아, 이 아름다운 홀에서 이렇게
아름답기도 하지만 어려운 홀입니다, 지금.
버디를 하고 갑니다. 샷! Two on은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데요, 이거? 일단 공이 박혀 있고.
도전!
상남자 도전. 오케이, 인정.
남자라면.
아,
안 돼!
<laughs>
아, 아까워, 타이틀.
타이트 프로 B1 조짐이 안 좋죠. 일단 기분이 상했고 이걸 극복하고 여기서 또 올릴 것인지.
아, 제 공이 굴러서 굴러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세다. 라이도 없네. 좋아요.
끝내줬다, 끝내줬어.
오, 뒤에 돌아 숨었습니다.
잠깐 기다려보세요.
야, 근데 어떻게.
100만 년, 100만 년.
아, 그러네. 아, nice.
Nice 파.
왜 아쉬워하는 거죠?
예? 이걸 또 더블로 막네요, 또. 자, 17번 파3고요. 드디어 파3가 나왔습니다.
오, good shot. 똑바로. 왼쪽. 좀 땡겼네요. 에헤이.
에헤이. 이런 실수 잘 안 하는데. 흔들리는데요? 오케이.
좋아. Nice 파.
오케이.
아야, 끝내줬다.
네. Nice 파. Nice. 후반에 갑자기 좋아지는데.
Nice.
보기.
8번 홀 파5. 바로 옆에 분수가 지금 구찌를 넣고 있고.
Good shot. Nice.
Wow. 조금 감겼는데 it's okay.
자, 이 또 시그니처 홀 마지막 파5 18번 홀에 third shot을 남기고 있습니다.
에이,
넉넉하게.
이 위에 나무 안 걸릴까요?
아, 전혀 안 걸립니다. 제가 의도한 대로 딱 안 걸리게 왔습니다.
아, 러프는 의도한 게 아닐 텐데.
아, 여기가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나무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올렸죠?
오, 살짝 왼쪽. Nice. 좋다. 오, nice. 카메라, ENG 카메라 좋았죠? 아, 여기 잠깐 보여줄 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그립.
아, 제가 사준 거예요, 이거?
<laughs> 뭐? 이거? 이거 내가 사줬지.
그래요?
내가 사줬잖아.
내가 사준 거 아니에요?
그립만.
아, 오케이.
이거 주문한.
<laughs> 기억이 안 나죠? 버디하면 싱글이라 그러는데 이거 제가 넣었으니까 넣어야죠. 길도 다 보여줬고 저보다 짧고. 아, 이거는 아까비. Nice par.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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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ooking good, looking good.
오, 나이스.
오!
저만 못 넣네.
아, 혼자 못 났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오늘 재밌었어, 아주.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찍느라, 뭐, 치느라, 공 깨진 것도 뭐, 이렇게 갈아채느라.
예. 플로리다의 겨울 골프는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